여기는 시무라 사카우라 역입니다. 도쿄역에서는 한 사십 분 정도 되는 거리고요. 여기에 private한 온천도 즐길 수 있고 약간 대중 온천도 즐길 수 있다고 하길래 여기로 선정해서 와봤습니다. 여기 가면은 따뜻하고 맛있는 식사도 준다고 해가지고 기깔나게 한번 즐겨보려고요. 맛이 딱 중국 그 양꼬치 집에서 파는 빙홍차에서 당분을 제거한 맛입니다. 깔끔한 맛이에요.
あ、これ、Do you have tattoo?
Please hide to the sticker.
어,
それを、あ、それうん
So do
아,
と、
do you do you do you have a reservation?
private.
No?
어, yes.
All right.
Reservation confirmed, right?
Yes.
Oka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h.
아, 기모티.
Get some information. Right, right side sliding door, changing room.
아, changing room.
Sliding. Yeah, right, right side.
음.
Sorry.
와, 개인 온천탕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body wash, 샴푸, 컨디셔너까지 다 준비는 돼 있어요. 너무 이쁘네, 진짜. 미쳤다, 진짜 형. 미쳤다. 온센. <laughs> 일단 쉬자. 근데 알지, 목욕탕에서 자면 안 되는 거 알지?
와, 진짜 너무 좋아. 온센. 저 좀 그만해. 아, 지리네 진짜. 아, 이렇게 하고 밥 먹고 근처 그 밖에 야외 느낌도 좀 즐기고 그러고 자자.
음.
아, 도쿄 시내 한 시간 거리에 이런 데가 있다는 게 너무 좋아. 아, 풍경도 미쳤고.
여기가 어때? 보여? 잘 안 보이지?
어, 보여. 어, 보인다.
보여?
오. 여기 료칸을 안 가도 온천을 이렇게 다닐 수, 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에 때는 좀 있지만 상당히 기분이 좋아요. 진짜로. 어, thank you.
いらっしゃいませ。
This
This one? This one. 응.
This one?
그다음에 하나.
This one? 어, 여긴 신기하게 이게 야채를 파는 공간이 있네요. 약간 샤브샤브처럼 야채 담궈 먹는 그런 게 있나? 이렇게구나. 많이 샀다.
Thank you.
네, 오자마자 젖이 생각도 나고. 우동 먹는 것 같아. 작지근하네.
어때?
음, 그냥 우동 맛이야.
우동 같아?
간장치킨.
그냥 비빔 거 아니야?
음.
뭔가 애매하지?
음, 음. 간이 되는 게 없, 딱히 없어.
응.
간장을 따로 마셔버려. 맛있긴 하다, 이거 먹으니까. 음.
맛있지?
음.
일본은 그냥 막 시켜도 실패는 없네. 동남아는 이게 리스크가 또 있잖아.
맞아.
온천욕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상당히 개운하네요. 너무 좋아요. 이게 인터넷 보니까 일본 탕화에서는 중요한 부위들을 수건으로 가리고 다니는 게 되게 매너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와보니까 현실은 덜렁대면서 다니고 딱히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근데 하루 정도는 이렇게 시간 내서 온천욕을 즐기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에는 뭐 영상을 찍지 못했지만 다른 온천탕도 많고 실내탕이랑 실외탕 둘 다 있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이 다 벗고 다녀요. 한국의 대중 목욕탕과 비슷한 느낌이 많이 들었고 그 와중에도 온천욕은 정말로 최고였던, 프라이빗한 온천욕이 정말로 좋았습니다. 너무 노곤노곤해져가지고 숙소 돌아가서 좀 자야겠어요. 피곤하면 자고 걸어다니면서 좋은 데 보기도 하고 이런 게 저희 여행 스타일인 것 같아요. 자야겠다.